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은하신비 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 레벨 5424에 펫법, 길드 버프, 격조 폭파식, 영약, 이벤트 버프까지 하고 HP가 587만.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레전드 1 기준으로 68억 7665. 자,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맞추고 어떤 걸 바꿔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희생무기 노광 원업 5성황 세트에다가 희생힘정 원업, 카이로스탐 풀강 투업, 벨로시토템 풀강에다가 악몽유물 풀강에 메아리 울림 세트네요. 뭐 메아리 울림은 강화 계속 해주고 있죠? 계속 해주고 있는데 관통 20작이 아니고 최대 데미지 20작이 아니고 뭔 사연이 있어요? 일단 그거 사연 좀 들어봅시다. 그 와중에 이거는 야, 20작에 48 누가 만든 건지도 모르겠지만 야, 되게 운이 좋았나 보다. 근데 누가 만든지는 알 것 같아. 아, 이거 살 때 싸서 산 거예요? 싸서? 오, 싸서 산 거면 내가 뭐라고는 못하겠다. 이게 결국에는 귀걸이는 관통, 반지는 최대 데미지가 딜적으로는 더 좋잖아. 그래가지고 물어봤고, 님이 만족하면 그대로 써. 어차피 액세서리 수명 4달 남았으니까 4달 정도면 이거 계속 껴도 괜찮겠다라고 생각하면 껴요. 상관없어. 이거는 자신이 한번 판단을 해보는 게 최고겠죠? 그리고 각성 옵션은 이거 일단 냅두다가 나중에 여유 많아지면 더 높게 최대 데미지나 뭐 무공속성 퍼센트 알죠? 그리고 무기 같은 경우는 일단 임시용으로 원옵짜리 최대치 근처 맞추셨는데 나중 가서 강화 용도로 여기에다가 이제 크뎀이랑 무공속성 막 이런 거 박힌 거 이제 구하셔가지고 강화하면 되겠고, 정령석은 무기보다도 더 임시죠? 네. 이거 강화하려면 최대 데미지 무공속성 최대치 근처나 아니면 최대 데미지 최소 데미지 최대치 근처 혹은 3개 옵션 다 박힌 거 뭐 강화하시면 되겠고, 무기 다음에 정령석 강화하는 거예요. 그리고 방어구는 20작 세트를 전체적으로 맞추셨네요. 수치도 괜찮네. 상의부터 강화하는 거 맞아요. 잘하고 계신 거고, 상의 다음 장갑 다음에 하의 다음에 모자 다음에 신발이었나? 그럴걸? 그럴 거예요. 그거 말고는 이제 내가 뭐 피드백 드릴 건 없네. 그 다음 패션. 상극길반 풀강, 아풀찬 풀강, 탱고토템 풀강, 상극 길드 유물 7강. 뭐 요것만 꾸준히 강화하면 되겠네요. 그 다음 특수. 아스마 조손 15강, 도전 펜던트 59강, 상극 길드 수호신 휘장 9강, 상극 길드 연합 휘장 6강, 잔상 풀강, 나침반 풀강 카드, SR 열쇠에다가 인형 목걸이 노강 3업, 전사교본 2강 3업, 크로노스 스티커 풀강 2업, 스킬라벨트 풀강 2업, 심장브로치 풀강 3업, 미로스 첫번째, 세번째 배지 6강 3강 했다가 2업 3업, 메아리 두번째, 네번째 배지 둘 다 노강에 둘 다 3업, 강인한 제칼 배지 풀강에 미지의 별 배지 55레벨.
그 2번 4번 최종기 아니잖아. 근데 수치가 좋아. 그래가지고 어차피 그 인형으로 바꿔봤자 이거 이거 둘 다 풀강 때리고 강화해야 되거든? 그래가지고 이거를 풀강 때리고 다음 걸로 넘어가는 걸 쭉 미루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수치가 애매하거나 수치가 역같다면 모르겠지만 님은 수치가 좋아. 그래가지고 잘 선택해봐. 이걸 풀강 칠지 아니면 인형을 어떻게든 살지. 난 개인적으로 가성비를 본다면 이거 두 개 다 풀강한 다음에 나중에 먼 미래에 인형 맞추는 거 추천이야. 목걸이는 이미 인형 맞추셨고 뭐 천사규본 꾸준히 강화하고 계시고, 각성 같은 경우에는 뭐 해둔 거는 다 괜찮고 1번 3번 배치 꾸준히 강화하고 계시죠? 강화하고 있다면 된 거고 뭐 그래요. 잘하고 있네. 그리고 그 님 슬슬 스펙 더 올라가면 NT 배치 캐는 거 생각해봐요. 솔직히 검호가 NT 배치 캐기가 진짜 빡세. 빡세긴 한데 지금은 좀 힘들지라도 좀만 더 스펙 올리면 슬슬 괜찮아질 것 같은데? 그래서 슬슬 생각한다 쪽으로 좀 생각해보시고, 그거 말고는 뭐 꾸준히 강화할 거밖에 없네. 자, 그 다음에 gem. 지감gem 세트, 길드gem 세트, 조엘리 리지노, 조엘리 리지노, 아가슈 악몽gem이네요. 뭐 gem 쪽 같은 경우에는 뭐 인챈트는 뭐 끝난 것 같고, 이제 여기에서 더욱더 강화하는 관통 13, 근퍼 13, 최소 최대 크리티컬 데미지 13 혹은 4번 gem, 5번 gem 강화 둘 중에 하나 하시면 되겠네요. 근데 red gem의 one up짜리가 좀 이렇게 있거든? 이거 2업이나 3업으로 바꿀지 생각해봐. 필수는 아닙니다. one up에다 13 하기 아까울 수 있으니까 하는 말이야. 아, 그리고 13 할 때 최대 데미지도 13 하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타이틀 좋은 거 했다가 근력 재분배 하셨고 길드 좋은 곳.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 그 다음에 도감 볼게요. 797개, 281개, 22개. 돈 쓰는 타이틀 하고 계시고, 그거 말고도 다른 것도 잘하고 계시네? 계속 꾸준히 해주시면 되고, 아이템 몬스터 도감도 계속 심심할 때 해줘요. 특히나 그 지금 슬슬 몬스터 도감, 아이템 도감에 좀 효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엔간한 거 좀 많이 해두셔서 그래. 그래가지고 이쪽 더욱더 좀 신경 써주는 거 생각해봐. 그 다음 업적 21랭, 23랭크는 천천히 노려. 23랭크 그래도 당장 깰 수 있는 거 몇 개 보이니까 심심할 때 하세요. 네, 천천히 노려요. 그 다음 평판. 이것만 꾸준히 올려주면 되긴 한데 그래도 요거 신경 조금이라도 써줘요. 이거 그 극장이랑 거울 쪽 그 반복해 깨면 오르거든? 조금이라도 신경은 써줘. 자, 그 다음에 룬 1tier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두 개다가 딜에 도움 되는 거 하나. 아, 야, 이거 진짜 짜증나겠다. 1tier 중에서 요즘 1tier로 사람들이 잘 안 보는 최소 데미지 있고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두 개요. 무려 두 개.
아하하. 요거 뭐 <laughs> 나중에 돌려. 나중에. 그래도 좋은 룬은 맞잖아. 좋은 룬은 맞는데 최종으로 보기에 겁나 애매해서 내가 하는 말이야. 만약에 돌릴 거면 800억, 700억 막 이런 식으로 돈 엄청 많을 때 돈 쓸 거 거의 다 쓰고 돌려요. 아, 그 와중에 아예 이거를 오늘 열었다고요? 그 다음에 각인 잘하고 있고, 그 다음에 초월 스킬인데 뭐 잘하고 있죠. 네, 잘하고 있지. 님 만약에 피통 여유 없다고 생각하면 내려요. 예, 특히나 미제의 숲 같은 거 갈 때는 내릴 수밖에 없게 될 거야. 이거 올리고. 자, 그 다음 메모리얼. 카지노 쪽에서 크블 3렙, 소블 4렙, 이베이전이 5렙. 세트 효과 같은 경우는 인피 4렙 했다가 스킬댐 22. 완벽하네. 이리스는 세트 효과의 S등급 노려주고 있는 것 같네요. 무엔 기본 베이스 괜찮고 세트 효과. 오, 야, 이거 왜 이렇게 깔끔하냐? <laughs> 이거 노린 건가? 아무튼 레비 기본 베이스 괜찮고 세트 효과 쓸만하네요. 초월 흑월 기본 베이스 괜찮고 세트 효과 괜찮고, 초행 기본 베이스 여기가 겁나 애매하네요. 예, 무공속성 낮은 것들 싹 다 돌려주고, 세트 효과는 지금은 괜찮지만 나중엔 돌려줘야겠다. 사이안 기본 베이스에 검호 각성 1, 각성 2 18, 11. 잘 나왔고, 세트 효과는 레전을 끼워도 되고 스킬댐을 끼워도 됩니다. 선택해봐요. 둘 중에 하나, 님이 원하는 쪽으로. 게네페 같은 경우에는 오, S등급에다가 지배력 쪽? 괜찮네, 괜찮네. 근데 여기에서 뭔가를 돌리고 싶으면요, 님 여거에 지금 몰빵하고 있잖아. 이거 할 때가 아닌 것 같아. 왜냐면 검호는 애초에 최대한 맞지 않으면서 무빙 치는 직업했다가 요즘 이 S등급이 잘 발동을 안 해요. <laughs> 금방 죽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런 상황이 바뀌지 않는 이상은 요거보다 이쪽이 더 우선순위가 높을 것 같아. 그리고 이런 쪽 뭐 돌리면서 여기 memorial 많잖아요. 이거 더 높은 것도 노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결국에는 memorial은 돈에 여유 있을 때 하는 거예요. 님 돈 쓸 거 조금은 있잖아. 아직은 뭐 아예 없어지진 않았잖아. 여유로울 때요. 예, 여유로울 때. 그 다음에 소환수 당연하게도 잘하고 계시고, 그 다음 스킬 트리 보겠습니다. 스킬 트리가 정석이죠, 정석. 근데 내가 보기에는 님 있잖아, 명중 커트라인 오버되거든? 실업 안 먹고 희공비 안 먹고도 459야. 이거 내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기준에서 최종 던전 기준 명중 커트라인 450이잖아. 그래가지고 이거 좀 내리고 요거 찍자. 요거 찍자. 그거 아니면 관통 계산해보고 이거 떨군 다음에 요런 곳에 줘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특성 뭐 잘 하고 계시네요. 잘하고 계시네. 근데 여기도 비슷한 맥락이야. 지금쯤 됐으면요, 이거 98짜리 이거 조절해봐야 돼요. 조절해봐야 돼. 슬슬 고댐퍼의 효율도 좋아질 때가 됐거든. 엔티배지 캐셔야 되니까요.
자, 그 다음에 각성트리입니다. 각성트리 뭐 딱히 내가 뭐 그렇게까지 크게 봐줄 만한 건 없을 것 같고, 선택사항만 좀 내가 알려드릴게. 어떤 거냐면 피통이 딸리면 이거 빼는 거. 내가 아까 말했던 미지의 숲 같은 거에서는 딸릴 수 있다 했잖아. 근데 내가 보기엔 요거 빼는 것도 빼는 건데 그냥 이참에 피통도 확보할 겸 요거 찍자. 요거 찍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아무튼 여기서 뭔가를 더 찍고 싶다면 님 인피 배웠잖아. 인피 배웠으니까 요거 찍는 거? 요거 찍는 거 아니라면 뭐 딜에 도움되는 거 뭐 이런 쪽 찍거나, 아 여기 찍으면 이제 이렇게 바꿔야겠죠? 여기도 찍혀 있으니까. 그거 아니면 요쪽 딜에 도움되는 거. 피통 필요하면 요거 찍어도 되고, 뭐 그게 아니라면 여기 초월자 이제 슬슬 노려볼 때도 됐어. 초월자 찍어도 괜찮고, 뭐 초월자 찍는다면 각성 속도 이거 배울 수 있고 하는 등등. 자, 그 다음에 엘리 스킬 운빨 나중에 할 거. 요것도 나중에 어떻게든 될 거. 기간제 같은 경우는 공격 스킬, 길드가오, 쾌법, 세레스가오, 스타일, 출소강, 관통, 명중, 경험 스킬 있네요. 헌터임 어디 갔어? 헌터임 따시면 되겠네. 평판 포인트도 딱 되시네. 깜빡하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초인. 여기는 꾸준히만 하면 됐죠? 예, 뭔가 꾸준히 하시고 계실 것 같아. 뭔가 삘이 그래. 자, 그 다음에 애완동물 볼게요. 일단 잠재력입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관통 계산 아까도 몇 번 이야기했지? 여기도 이제 관통 계산을 해봐야겠죠? 빼면 98. 예, 일만한 게 여기 있네요. 빼야겠지? 이거 말고는 제가 딱히 피드백 드릴 만한 게 없네요. 뭐 여기서 더 좋은 걸로 하고 싶다면 S등급, R등급으로 높이는 거, 혹은 나중에 관통 어디선가 더 올랐을 때 99 노려보는 거, 이런 거밖에 없겠네. 자, 그 다음 메인펜 인챈트 같은 경우는 잘 나왔는데, 펜돌이 메인으로 하는 거 보니까 탱킹 관련해가지고 좀 신경 쓰시나 보네. 뭐 님도 알고 있겠지만 펜돌이 탱킹, 벨라 쿨감, 딜은 팀이죠? 길이도 괜찮고 검호는 뭐 그중에서 탱킹 고르신 거겠지 뭐. 자, 그 다음에 애완동물. 여기는 빈대들만 천천히 사면 되겠다. 아니면 상위 호환펫을 사든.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종료하겠습니다. 지금 한 연옥 20분대도 되고 막 그럴걸? 진짜 잘했어요. 예, 그래가지고 제 기준 등급은 내가 아쉽게도 S등급 줄 수밖에 없겠다. 원래는 예전이라면 R등급 줬겠지만 지금 내 컨트라인이 엄청 오른 상태잖아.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님 액세서리 다 풀강에 방어구 풀강했다가 무기도 좀 옵션 더 좋은 걸로 했다면 내 기준 등급 R등급 됐을 거야. 그 정도로 전체적으로 잘하고 계시거든? 잘하고 계시긴 한데 좀 아쉽게 내가 이런 등급 준 것뿐이야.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말고 계속 꾸준히 하자. 내가 말로만 이거 강화 뭐 이거 수치 바꾸는 거라고 했긴 했지만 이거 뭐 셋 다 하는 게 아니라 셋 중에 한 개만 아니면 두 개만 한 다음에 다른 쪽에서 했어도 내가 R등급 줬을 정도로 진짜 스펙 좋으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예. 결국엔 제일 좋은 건 뭐다? leveling이다. <laughs> 예, leveling이다. Leveling 위주로 하시면서 계속 게임합시다. 요까지.